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열왕기하 9장 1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9장 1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선지자 엘리사가 선지자의 제자 중 하나를 불러 이르되 너는 허리를 동이고 이 기름병을 손에 가지고 길르앗 라못으로 가라. 거기에 이르거든 님시의 손자 여호사밧의 아들 예후를 찾아 들어가서 그의 형제 중에서 일어나게 하고 그를 데리고 골방으로 들어가 기름병을 가지고 그의 머리에 부으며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노라 하셨느니라 하고 곧 문을 열고 도망하되 지체하지 말지니라 하니 그 청년 곧 그 선지자의 청년이 길르앗 라못으로 가니라. 그가 이르러 보니 군대 장관들이 앉아 있는지라. 소년이 이르되 장관이여 내가 당신에게 할 말이 있나이다. 예후가 이르되 우리 모든 사람 중에 누구에게 하려느냐 하니 이르되 장관이여 당신에게니이다 하는지라. 예후가 일어나 집으로 들어가니 청년이 그의 머리에 기름을 부으며 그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게 기름을 부어 여호와의 백성 곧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노니 너는 내 주 아합의 집을 치라. 내가 나의 종 곧 선지자들의 피와 여호와의 종들의 피를 이세벨에게 갚아주리라. 아합의 온 집이 멸망하리니 이스라엘 중에 맹인자나 노인자나 아합에게 속한 모든 남자는 내가 다 멸절하되 아합의 집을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집과 같게 하며 또 아히야의 아들 바아사의 집과 같게 할지라. 이스라엘 지방에서 개들이 이세벨을 먹으리니 그를 장사할 사람이 없으리라 하셨느니라 하고 곧 문을 열고 도망하니라. 예후가 나와서 그의 주인의 신복들에게 이르되 한 사람이 그에게 묻되 평안하냐? 그 미친 자가 무슨 까닭으로 그대에게 왔더냐? 대답하되 그대들이 그 사람과 그가 말한 것을 알리라 하더라. 무리가 이르되 당치 아니한 말이라. 청하건대 그대는 우리에게 이르라 하니 대답하되 그가 이리 이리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는다 하셨다 하더라 하는지라. 무리가 각각 그 자기의 옷을 급히 가져다가 섬돌 위 곧 예후의 밑에 깔고 나팔을 불며 이르되 예후는 왕이라 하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1절부터 3절까지를 보면 엘리사가 자신의 제자 중 한 사람을 시켜서 예후를 찾아가서 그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그야말로 엄청난 일이고 또한 위험한 일 아니겠습니까? 살아있는 왕을 놔두고 다른 사람에게 기름을 붓는다는 것은 자칫 자신의 목숨까지 내놓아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엘리사의 제자는 바로 가서 예후를 찾아서 이스라엘의 왕으로 기름을 부었습니다. 그 당시 북이스라엘의 왕은 아합의 아들 요람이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왜 멀쩡한 왕을 놔두고 새로운 왕을 세우려고 하실까요? 그 이유는 엘리사의 제자가 예후를 왕으로 기름 부으면서 했던 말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7절을 보면 내가 나의 종 곧 선지자들의 피와 여호와의 종들의 피를 이세벨에게 갚아주리라. 8절을 보면 아합의 온 집이 멸망하리니, 결국 여러분 새로운 왕을 세우는 이유는 바알과 아세라 종교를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전체에 퍼뜨린 원흉이었던 아합과 이세벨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었습니다. 사실 이것은 철저히 하나님이 의도하신 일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오래전에 선지자 엘리야에게 미리 예후를 왕으로 세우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 명령 이후로 시간이 흘러서 엘리사를 통해 그 일을 실행하셨습니다. 그동안 하나님은 아합과 이세벨을 오래 참아주셨습니다. 회개하기를 기다려 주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악인에게 용서받을 기회를 주시지만 영원히 참지는 않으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참으시는 기간 동안 악인의 형통과 성공을 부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들의 유통기한은 영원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다만 우리가 생각하는 때와 하나님의 때가 다를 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불의한 자들이 더 형통하고 잘되고 성공하는 것처럼 보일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오래 참고 기다리시는 동안 그런 일이 일어나더라도 절대로 부러워하지도 마시고 현혹되지도 마시기 바랍니다. 역사의 큰 부조리이든지 우리 삶의 현장에 일어나는 작은 부조리이든지 그 어떤 것이든지 모든 상황 속에서 역사의 주관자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흔들림 없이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우리를 사랑하여 주셔서 부족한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역사의 주관자이심을 믿습니다. 아버지, 우리의 삶의 작은 일까지 하나님께서 다 주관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비록 우리의 눈에 보이기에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이 다스리는 것 같이 보이지 않는 때가 있고, 또 아버지 하나님, 악한 자들이 형통하고 잘 되는 것처럼 보일 때가 있지만 하나님의 때가 되면 하나님이 정리하시고 하나님이 모든 것을 아버지 하나님 원상복구시키는 날이 올 줄을 믿고, 오늘도 아버지 그 어떤 상황 속에서도 그 어떤 삶의 자리 속에서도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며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하나님께서 이끄시고 인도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